어, 지난 주간에 그 저하고 가장 친하게 지내는 목사님 중에 어, 제가 이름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서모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어, 이분으로부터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이제 우리 사이는 그냥 뭐 깊은 얘기도 나누고요. 어, 남들한테는 잘 하지 못하는 얘기도 상대방의 그 약점도 얘기하고 아, 그것 때문에 뭐 상처받고 그러지 않는 그런 사이입니다. 이따금씩 우리 교회 예배 영상을 보는 것 같아요. 설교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얘기가 이 목사님 설교는 지극히 윤리적인 설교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약간 충격을 받았습니다. 좀 상처를 받을 듯 말 듯 그렇게 됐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참 쳐다봤더니 확인해서 확인 사살하더군요. 윤리적인 설교지 그럼 딱 그러더라고요. 어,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어, 우리 교회 처음 나오신 성도님들 중에 장로교에서 신앙생활하던 분들이 그런 말씀을 가끔씩 하신다고 그럽니다. 어, 제 설교가 장로교 목사님 설교 같다. 그래서 좋다. 저는 감리교 목사인데 이게 칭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목회자의 설교를 칭찬하는 최고의 방법은 복음적인 설교라는 그게 평가가 최고의 칭찬입니다. 아, 두 번째로는 말씀 듣고 난 다음에 은혜 받았습니다. 그러면 좋을 텐데 윤리적인 설교다, 그것도 지극히 윤리적인 설교다, 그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좀 충격을 받아서요. 그러면 아, 이번 주 설교 제목과 그 내용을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라고 그렇게 정했습니다. 여러분, 제목만 들어봐도 지극히 복음적인 그런 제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저나 듣는 여러분 모두가 복음적인 설교를 통해서 은혜 받았음을, 은혜 받았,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중에 은혜, 최고의 은혜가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영생이라는 말은요, 구원입니다. 생명이라는 말입니다. 이 놀라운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요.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곧 영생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에 좀 쉬운 그리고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하려고 그러는데요. 여러분, 영생이란 무엇일까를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고 그 어, 용어에 대해서 묵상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영생이란 무엇일까? 사전적인 의미를 보게 되니까요, 영원히 사는 것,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적인 의미로 영생이라는 말을 설명을 해놨는데 뭐라고 해놨는가 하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알아서 그 가르침을 행하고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 이게 바로 영생이란 말의 신앙적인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위대한 인생 선언문입니다. 이 선언문에서 바울은 자기의 인생 목표를 밝히고 있는데요. 뭐라고 바울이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하는가 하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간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간다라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바울이 말하는 부름의 상이라는 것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문자 그대로 설명하자 그러면 부르신 분이 주시는 상을 의미합니다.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가서 면류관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진 부르심의 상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인생 목표를 밝힌 그런 말씀입니다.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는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고 싶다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죽고 예수님처럼 부활에 참여하고 싶다는 그런 고백이죠. 한마디로 말씀드리자 그러면 예수님처럼 살고 싶다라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는 것, 이것이 바울이 발견한 최고의 은혜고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왜 최고의 선물이라고 할까요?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길이 곧 영생이기 때문이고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이고 하나님 나라에서 면류관을 얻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하나님께서는 바울 같은 위대한 사람만 이런 인생길로 부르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바울 되기 이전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영적으로 그렇게 방탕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최고의 인생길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신데요. 그 부르신의 주, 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는요, 쉽게 말씀드리면 너희가 나처럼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최고의 인생, 영생의 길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에 십칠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확신 있게 바울 사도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삶이 우리 인생 최고의 삶이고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생은요, 오직 예수님만 따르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특징이 있는데 본문에서 바울이 말한 독특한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여긴다라는 그런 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몇 번 한번 집에 가시면 읽어보시기 바라요. 여긴다라는 그런 단어가 아주 특별한 단어고 그런데요. 여러분, 이 말의 뜻이 뭔지 아세요? 계산하다, 셈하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 본 말씀 보게 되니까 네 번씩이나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눈여겨볼 만한 그런 표현이고요. 이 표현과 관련해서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해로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여러분 또 성경 읽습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오늘 본 말씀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자, 과거에 유익하다고 여겼던 모든 것들 이제는 해로 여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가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 아시죠? 뭐 몇 장, 몇 장 몇 절에 뭐 어디에 있고 뭐 그런 건 아니더라도 여러분 대충은 웬만큼은 알고 계시잖아요. 아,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바로 앞부분에 보게 되니까요, 오 절 육 절 말씀 보니까 바울의 그 예전에 자랑했던 것이 있는데, 자 여러분 오 절 육 절 말씀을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아멘.
이 바울의 자랑은요, 종교적인 혈통의 자랑이고요, 열심의 자랑입니다. 율법적인 신앙입니다. 자기 의로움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기 이전에는 그렇게 소중하고 그렇게 자랑스럽고 누구한테나 얘기할 만한 그런 것들이었는데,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 뵙고 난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다라는 말 계산해 보니까 이 모든 것이 유익이 아니라 손해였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배설물로 여겼고 과감하게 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오늘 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손해가 되는 것들을 아직도 붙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이 배설물이라고 하는 것들을 아직도 품에 안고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지는 않는지요? 그래서 어리석게도 구원의 기쁨, 영생의 기쁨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요? 근데 여러분, 지금까지는 비록 그런 삶을 살아봤을지라도 우리도 바울처럼 결산해 봐야 됩니다. 셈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과감하게 결단해야 됩니다. 버릴 것이 있으면 과감하게 십자가 아래로 던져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팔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입니다. 이 고상하다라는 말의 뜻은요, 탁월하다는 말입니다. 영생에 이르게 하는 탁월한 지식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만나야 된다고 흔히들 얘기를 해요. 예수님 만나야 된다. 여러분 수도 없이 들어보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 만나셨어요? 저는 열한 시 예배 드리는 여러분 유감이 있습니다. 제가 금요일 심야기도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무슨 조금이라도 웃음, 조금 우스갯소리 가끔 하면 일부 예배는 그래도 아멘하고 웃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이 부 예배 시간에는 웃지를 않으세요. 대답을 안 하세요. 이거 중요한 질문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셨나요? 처음부터 그러시죠. 예수님 만난 사람은요, 자기를 위해 믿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믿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 만나서 영생을 얻은 사람은 자기를 위해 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삽니다. 우리가 일을 해도 예수님을 위해 일하고요, 돈을 벌어도 예수님을 위해서 법니다. 예배드리는 것도 봉사하는 것도 모두가 예수님을 위해서 합니다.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도 모두 주님을 위해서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거룩한 계산을 하며 버리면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이, 어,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아멘. 바울은요, 이미 얻었다고 온전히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빌립보서의 말씀을 읽었잖아요. 여러분, 빌립보서를 기록한 곳이 어딘지 아시죠? 복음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붙잡혀 들어가서 이 빌립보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가, 여러분 감옥에 있으니까 크게 할 일 별로 없잖아요. 거기서 기도하며 묵상하며 또 말씀을 기록을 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요. 한번 지나간 삶을 들여다보니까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자신의 삶을 한번 생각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정말 달려갈 길 다 가고 큰 일들을 행했습니다. 아시아와 온 유럽을 뛰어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발길 닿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주님의 교회가 세워졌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너무나 자랑스럽고 너무나 감사하고 또 감사할 일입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이런 모습들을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 만족해 할 수 있습니다. 아, 이만큼 했으면 됐다. 나보다 더 열심히 복음 전하고 나보다 더 주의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 있으면 누가 있나? 그럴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셈을 해보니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아직 멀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멈출 수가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처럼 영광의 부활에 이를 때까지 아직 더 달려가야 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영생을 위해 지금까지 달려온 것이 참으로 소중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후로 달려가는 것은 더 중요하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야 될 길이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여긴다는 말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여긴다라는 말과 연결되는 중요한 표현이 또 하나 있는데요. 달려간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어떻게 달려갑니까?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달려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잊어버린다라는 말의 뜻이요, 과거의 기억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잊어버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이게 희라, 희랍어에 잊어버린다는 말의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과거의 기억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잊어버리기 위해 노력하는 것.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도 바울은 큰 일을 했습니다. 공로자입니다. 박수를 받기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셈을 해보니까, 계산을 해보니까 아직 멀었죠. 지금까지 한 일에 붙들리는 것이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기 영광에 취하게 되고 교만에 빠지게 되고 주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되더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잊어버리고 자랑하지 않는다라는 고백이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우리 교회에서 많은 성도들보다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한다고 생각하는 성도들, 바울 같은 고백을 해야 되는데요. 일부러 잊어버려야 되고 일부러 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내가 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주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오직 앞에 있는 것을 위해 달려간 것뿐이라는 바울의 고백인데, 이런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달려가야 될 길을 잘 달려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뛰면서 달려가면서 걸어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주신 것처럼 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어, 여러분, 우리 시간에 어, 여러분 하나 뭐 볼 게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중국의 항저우라는 곳에 있었던 아시안 게임, 본래 이천이십이 년에 있어야 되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한 해 늦게 열렸는데, 아, 항저우 아시안 게임에서 롤러 스케이팅, 스피드 스케이팅이 아니라 롤러 스케이팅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그 상황, 결승전 상황을 한 일 분 정도 되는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인라인 스피드 스케이팅 삼천 미터 계주 결승전입니다. 자, 대한민국 선수들이 이제 당당히 일 번 레인으로 시작을 하게 되겠고요. 자, 사 번 레인 대만 선수들입니다. 우리 대표 선수들이 가장 경계를 해야 될 선수들이 되겠고요. 출발합니다. 대한민국의 일 번 주자 최인호 선수 역시 선두권으로 일 위 자리를 지키면서 첫 스타트를 끊고 있습니다. 최강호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 다시 선두 대한민국. 마지막 페이크, 마지막 페이크, 마지막 페이크, 그리고 그리고 정철원 금메달! 인라인 스피드 스케이팅 삼천 미터 계주. 아, 대만 선수들이 아, 우승을 차지했군요.
排的是韩国队、中华台北队。
어떻습니까? 우리가 달려갈 길을 달려가야 되는데 한국의 마지막 주자처럼 하면 되겠습니까? 롤러스케이팅 룰을 바꿔야 된다는 말이 많고요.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당시의 룰은 이 등으로 달리다가도 마지막 순간에 다리를 쭉 내밀어 가지고 일 센티미터만 먼저 도착하면 일 등이라는 그런 룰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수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 등으로 결승, 결승선을 통과해야 되는 것이 당시의 룰이었다, 그런 말씀이죠. 자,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 저 여러분들은 이미 숙제를 푼 사람들입니다. 정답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을 위해 살다가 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는 부르심의 상을 얻기 위해 산다. 영생에 이르기 위해 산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삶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데에만 영생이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살고 죽는 데에만 예수님처럼 부활의 영광을 누리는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교회로 부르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주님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고 영생을 위해 함께 달리는 영적인 가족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눈을 새롭게 하시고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가신 길만 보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길을 달려가면서 해가 되는 것들은 무엇이든지 다 셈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어리석고 허망한 것들을 버리게 하십니다. 잡은 줄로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조그만 예화 하나 소개해드리고 말씀 마칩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여러분도 알고 계시는 데카르트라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하루는 공원에 갔는데 깊은 생각에 빠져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한 자리에 몇 시간 동안 앉아서 이렇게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문 닫을 때가 돼가지고 공원지기가 다가와서 선생님, 문 닫을 때가 되었는데요. 혹시 어디로 가셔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당시에 데카르트가 대답하기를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잘 몰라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저 여러분들은 이미 답은 얻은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어디에서 왔어요? 또 대답 안 하시네요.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일 미터가 남아있어도 십 센티미터나 단 일 센티미터가 남아있어도 계속해서 달려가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께로 가야 되고 예수님께로 달려가야 됩니다. 믿으시길 바라고 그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